2024년 2월 2일 오늘의 생년별 운세. 1940년대생 1940년 재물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저축을 고려해보세요. 1941년 가족과의 관계가 개선됩니다. 소통과 이해를 중시하세요. 1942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하세요. 1943년 사랑의 기회가 많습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용기를 내세요. 1944년 직장에서 승진이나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력과 열정을 보여주세요. 1945년 친구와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투지 말고 타협을 하세요. 1946년 여행이나 교육에 관심이 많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쌓으세요. 1947년 자신감이 넘칩니다. 도전적인 일에 도전해보세요. 1948년 예술이나 창작에 재능이 있습니다. 취미를 발전시키세요. 1949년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휴식과 즐거움을 찾으세요. 1950년대생 1950년 정서적으로 불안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51년 사회적인 활동이 많습니다. 네트워킹을 잘하세요. 1952년 책임감이 강합니다. 자신의 역할을 잘 수행하세요. 1953년 변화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환경이나 분야에 적응하세요. 1954년 운명적인 만남이 있습니다. 인연을 소중히 하세요. 1955년 자신의 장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잃지 말고 발휘하세요. 1956년 감정적인 변화가 큽니다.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하세요. 1957년 협력과 조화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세요. 1958년 독립적이고 창의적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잘 표현하세요. 1959년 성공과 행운이 따릅니다. 기회를 잘 잡으세요. 1960년대생 1960년 꿈과 희망이 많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세요. 1961년 지식과 학습에 열정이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1962년 감수성이 풍부합니다.
예술이나 문화에 관심을 가지세요. 1963년 리더십이 있습니다. 주도적인 역할을 하세요. 1964년 정직하고 성실합니다. 자신의 가치관을 지키세요. 1965년 유머 감각이 있습니다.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 주세요. 1966년 친절하고 배려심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1967년 성숙하고 현실적입니다. 자신의 목표를 위해 노력하세요. 1968년 모험심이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1969년 재능이 많습니다. 다방면으로 활동하세요. 1970년대생 1970년 사랑과 우정이 풍성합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1971년 재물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저축을 고려해보세요. 1972년 가족과의 관계가 개선됩니다. 소통과 이해를 중시하세요. 1973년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운동을 하세요. 1974년 사랑의 기회가 많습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에게 용기를 내세요. 1975년 직장에서 승진이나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노력과 열정을 보여주세요. 1976년 친구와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투지 말고 타협을 하세요. 1977년 여행이나 교육에 관심이 많습니다. 새로운 경험을 쌓으세요. 1978년 자신감이 넘칩니다. 도전적인 일에 도전해보세요. 1979년 예술이나 창작에 재능이 있습니다. 취미를 발전시키세요. 1980년대생 1980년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휴식과 즐거움을 찾으세요. 1981년 정서적으로 불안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세요. 1982년 사회적인 활동이 많습니다. 네트워킹을 잘하세요. 1983년 변화가 필요합니다. 새로운 환경이나 분야에 적응하세요. 1984년 운명적인 만남이 있습니다. 인연을 소중히 하세요. 1985년 자신의 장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감을 잃지 말고 발휘하세요. 1986년 감정적인 변화가 큽니다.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하세요.
1987년 협력과 조화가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세요. 1988년 독립적이고 창의적입니다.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잘 표현하세요. 1989년 성공과 행운이 따릅니다. 기회를 잘 잡으세요. 1990년대생. 1990년 꿈과 희망이 많습니다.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세요. 1991년 지식과 학습에 열정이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세요. 1992년 감수성이 풍부합니다. 예술이나 문화에 관심을 가지세요. 1993년 리더십이 있습니다. 주도적인 역할을 하세요. 1994년 정직하고 성실합니다. 자신의 가치관을 지키세요. 1995년 유머 감각이 있습니다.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어 주세요. 1996년 친절하고 배려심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세요. 1997년 성숙하고 현실적입니다. 자신의 목표를 위해 노력하세요. 1998년 모험심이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해보세요. 1999년 재능이 많습니다. 다방면으로 활동하세요. 2000년 대세, 2000년 사랑과 우정이 풍성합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2001년 재물운이 좋습니다. 투자나 저축을 고려해보세요.